야! 아니 이거 보험 사기 아니에요? 야 이거!
나는 왜 진짜 차들이랑 싸우는 거야? 여기서 이러시면 안 돼요.
아 진짜. 일단 맵이 어려워 보이진 않거든요? 아이고, 호신용으로 일단 하나 갖고 있겠습니다. 야, 몸빵이 왜 좋은 거야? 내가 지금. 야, 오토바이가 어떻게 집을 치고 그리겨? 아야. 안 가는 게 더 나을 것 같고요. 잠깐만. 진짜 안 되는데, 이거? 아, 진짜 레전드. 이거 어떻게 해요? 진짜. 아, 야, 이거. 안 돼. 진짜 에바야. 아, 잠깐만, 이게? 아, 진짜 마리오 에바다. 야, 진짜 차가 진짜, 나 진짜 변명하기 싫은데, 아, 진짜 차 너무 쓰레기야, 진짜. 뭐, 떨어지는 거 없나요, 혹시? 어? 이거 진짜예요, 이거? 이거 왜 줘요? 이거 1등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일단은, 일단 넌 나가고, 루이지로. <laughs> 이런 말하기 좀 그렇긴 한데, 이 맵이 열렸으니까 또 궁금하잖아. 일단, 새로운 맵부터 일단은, 예, 열렸으니까. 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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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. 와루이지가 2등이긴 하거든요? 이번 판 와루이지 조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, 이거. 와루이지 이거 왜 이렇게 빠른 건데? 예, 잠깐만요. 여기 아니에요? 아니, 뭐야. 야, 잠깐만. 근데 나 방금 아니, 이거 누르면 이거 뒤를 볼 수가 있네? 아니, 뭐야. 직? <laughs> 야, 이거 자꾸 나에 대한 도전인데, 이거는? 직? 아, 이럴 때 보는 거네, 이럴 때. 아, 진짜 딱 알았다. 아, 근데 이거 와루이지 좀 자꾸 거슬리게 하네? 구나. 까비. <laughs> 이걸 1등해? 야, 와루이지 인생 날아갔거든요, 지금? 그래, 이 녀석아, 나가. <laughs> 좋아요. 맵 열리나, 이러면? 오케이. 어? 야, 바이크야, 바이크. 바이크면은 타기로 했으니까 스피드 스완 이거 탈게요. 아니 근데 이 캐릭터도 좀 얻고 싶은데? 이거 어떻게 얻는 거지? 너로 가자, 키노피오야. 그래. 야, 니 거다, 이거 그냥. 이거부터 해볼게요.
뭐야, 진짜 뒤에 키노피오가 그려져 있는데? 이거 진짜 키노피오 거예요? 야, 이거 뭐, 야, 이거 야, 뭐야 이거? 이거 핸들링이 왜 이래요 진짜? 이거 다리 들 수 있고. 아, 다리가 아니라. 야, 근데 이거 지금, 야, 이거 진짜 적응이 필요해. <laughs> 이거 안 돼. 좀 진짜 아웃으로 가다가 극한으로 꺾어야 되네. 이게 나 꺾는다 꺾는다 하다가 드리프트 하지 말고 나 안 꺾을 건데? 하다가 드리프트 해야 돼. 오케이. 나 안 꺾을 건데? 하다가 이게 처음 꺾일 때가 너무 많이 꺾여. 이렇게 꺾어야 돼, 그지? 이게 맞대. 아이고, 제발. 다리 올려! 아니! <laughs> 개빡치네, 진짜. 아니, 세레머니로 저렇게 하면 퇴장 안 줘? 나 안 꺾어. 야. 진짜 어려워. 이거 진짜 감이 안 잡혀. 야, 이거. <laughs> 미안하긴 했다. 어? 미안하긴 했다. 아니, 야, 이게 진짜 쉽지 않아. 나 진짜 이게, 아, 진짜. 말이 돼? 와, 진짜 이거는 감이 안 잡힌다. 야, 이게 진짜, 이게 무슨 드리프트가 이게 이상해요, 진짜. 이거 말이 돼요, 이거? 어? 인생 역전 가능한가요? 이거 동키콩만 이기면 되거든? 동키콩 바로 앞에 있긴 하거든. 야, 아니, 야, 니마! 잠시만요. 10등? <laughs> 야, 나 근데 이거 진짜 못하겠어. 나 진짜 장난 아니야. 이거 진짜 너무 이제 못하겠어. 야, 동키콩 왜 방금 1등이 동키콩이었어요? 몇 등이셨어? 4등이셔? 아, 아이고. 근데 이게 일단 맵 열렸잖아. 이게 모든 맵을 제가 오늘 플레이 해본다 했기 때문에 네. 요시로 가겠습니다. 이거 요시씨 나쁘지 않을 것 같다. 이거 좀 무난한 것 같은데요? 스탠다드 바이크. 이거부터 갈게요. 배웠어. 바로 다리 올려. 아, 다리가 아니라 바로 바퀴 올려. 아, 왜 자꾸 다리. 다리 아닙니다. 또 올려. 그래. 야, 이게 옆에서 비스듬하게 이거거든. 네?
근데 이게 이 차가 또 쓰레기 같긴 하다. 좋은 건 진짜 장난 못. 뭐야 여기. 이거 쌌어야 되는데. 함나나 미쳤다. 뭐해? 올려. 올려. 예, 이건 안 돼요. 바나나. 바나나 지렸다. 어떻게 할 거야? 대체 뭐 어떻게 할 거야 이거? 근데 큰일 났어 이거. 근데 이거 좀 점프하면 좀 빡세지. 번개 쓰면 된다고 하네요. 별 수 없지. 함나나 또 나오면 되긴 해요. 야, 그냥 바로 쓰고 들어. 야! 아니 이거 보험 사기 아니에요? 야 이거! 아니 얘네 이 녀석들 봐라. 야 아니 씨, 이거 아니었으면 됐다. 아니 장난. 야 다 비켜. 다 비켜. 뭐해? 들어. 야 진짜 다 비키네. <laughs> 그래. 이거는 부딪히고. 그래 뭐해? 들어. 들어. 야 씨. 들어. 뭐해? 들어. 아니 아 이행님도 날 견제하시는데? 내가 진짜 견제가 뭔지 보여줄게. 소행님 들어갑니다. 행님 멀리 안 가요. <laughs> 너무 좋아. 너무 좋아하는데? 그냥 나무에 꼬라박아 버리시는데? 아 이거 먹었어야 되는데? 아 콩행님 어차피 부딪히는 거였어. 와 이거 진짜 잘 뗐다. 오케이 어딨어? 킹콩행님 1등이죠? 행님 나이스! 이거 한 더 맞으세요. <laughs> 형님 나이스. 진짜 레전드 판이네 이거. 나이스. 뭐해? 들어. 아 좋습니다. 아 진짜 이거는 아 진짜 쉽지 않긴 한데.
뭐해? 들어. 일단은 여기서도 이거는 안전운전만 하면 사실 되거든요? 야! 진짜예요 이거? 진짜 그냥 거의 다 와가지고 객기 좀 부려봤는데 이거 안되겠다. 진짜 안돼. 아. <laughs> 들어가. 그러네. 데이지. 데이지 바로 써볼게요. 이거로 갈게요. 이번 판은 베이비 마리오. 오케이, 2등. 베이비 마리오가 이번 판 좀 견제 대상인 것 같네요. 이름이 뭐였지? 얘 쿵쿵이? 쾅쾅이? 콩콩이? 야, 니가 대신 맞아! 아, 그래. <laughs> 미안. 그럴 리가 없죠. 아, 그래. 니가 대신 맞아라. 어. <laughs> 야, 그거 니 많이, 많이 맞아라, 그거. 아, 3, 아. 오케이. 3등? 아, 3등인데 뭐가 오케이야. 잠깐만. 야, 와루이제이님 이거. 야, 얘는 어떻게. 뭐야, 이거. 아, 타이밍이 조금 어떻게 안 됐나? 아, 여기 아니네. 근데 방금 1등 견제 들어갔거든요? <laughs> 얘야, 미안. 나 진짜 이거 노린 거 아니야. 아이고. 이거 제가 던진 건데 왜. 저거지긴 했는데 이거는 그냥 빨리 하고. 나이스 1등 견제. 잠깐만요. 아, 일단 빨리 써. 나이스. 다 왔다. 진짜 다 왔어. 제발. 징크스 끝까지. 제발요. 제발요. 야! 야! 아니! 야, 니마. 아니.
그래서 네, 오늘은 일단은 마리오카트 해봤는데 게임 재밌게 보셨다면 그걸로 예, 다행인 것 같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는 또 옛날에 추억의 닌텐도 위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개짜치네 진짜. <laughs> 뭐예요 이거. <laughs>